안녕하세요. 공시와 투자 키팩터를 통해 투자 아이디어를 찾아준 태린이 아빠입니다. 내용 보시고 도움되시면 구독, 좋아요, 알람 부탁드리겠습니다. 2차전지 좀 쉬었다 가야 되는 거 아니냐. 제가 봤을 때는 3월 수출 데이터를 보니까 이 전월비 좀 둔화되는 것 같다는 게 제 생각이거든요. 이 영상은 이 장기적인 어떤 2차전지의 성장성을 제가 부인하는 건 아니고 지금 단기적으로는 좀 쉬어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런 이제 논리를 좀 말씀드리고 싶고, 그 논리를 뒷받침하는 수출 데이터에 대해서 지금 최근의 현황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싶은데, 나는 2차전지 장기적으로 투자할 건데 그런 생각을 하고 계시면은 굳이 제 영상을 보시면은 오히려 독이 될 수 있으니까 보지 않으시는 게 좋고, 나는 이번에 좀 차익 시현을 하고 다른 걸로 좀 가보고 싶다. 그런데 다른 거 대안이 있을까? 이런 고민들을 한다면 수출 데이터 간단하게 한번 같이 보도록 하시도록 하겠습니다. 직전에 영상에서 제가 이 수출 코드, 2차전지 관련된 수출 코드가 있다라고 말씀드렸고, 그 수출 코드를 쭉 볼 수 있는 사이트를 말씀드렸어요. 그 영상 참고하시면 되고, 그리고 그 영상에서 이제 몇 군데를 좀 다운받아 보면 이제 이 수출입 잠정 조회가 있고 이 계정이라고 되어 있는 걸 눌러보시면 여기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이 수출 코드를 맞춰서 찾으시면 되는데, 대표적으로 이제 리튬 전지가 있죠. 리튬 전지가 이제 2차 전지에 대한 이 셀의 수출을 이야기하는 것 같은데, 여기서 보시게 되면 LG 에너지 솔루션이나 삼성 SDI와 관련된 게 8507로 시작하는 이 수출 코드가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이제 클릭을 해서 아시다시피 그냥 이걸로 보게 되면은 이 숫자만 봐서는 사실 이게 뭐 좋아지고 있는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들게 되거든요. 1월달 대비 2월달 좋아졌고 3월달 아직 안 끝났으니까 좀 보면 되겠지라고 생각하겠지만, 이거를 이제 사실은 일평균 수출 데이터로 다 환산을 하게 되면 리튬 전지가 이제 3월달에 수출 데이터가 전월 대비해서 좀 빠지는 어떤 흐름입니다. 다만 이제 분기 실적 기준으로 보게 되면 4분기 대비 이제 1분기가 오히려 나은 상황이긴 하죠. 그리고 이제 또 뭐가 있냐면 양극재가 있죠. 우리가 이제 L&F나 에코프로비엠의 이 양극재 수출 데이터가 있는데, 이 양극재 수출 데이터를 이제 또 클릭을 해서 넣으면 이렇게 숫자가 나오잖아요. 284190 9020인데 이게 NCM이거든요. 니켈, 코발트, 망간의 이제 양극재입니다. 양극재의 수출 데이터가 있고, 이것도 이걸로 보면은 좀 와닿지 않기 때문에 엑셀로 여러분들도 관리를 하시면서 일평균 수출 데이터로 만들어 보면 일단 전월 대비해서 0% 수준으로 되고 있어요. 이 YOY로는 이제 세 자릿수니까, 오, 와, 이거 전년 동월 대비해서 세 자릿수인데 주가는 이미 100% 도달한 기업들도 있죠. 사실은 양극재에서 코스모 신소재나 에코프로비엠의 경우에는 작년 이맘때 대비해서 이제 YY로 한 100% 정도의 수익률을 주가가 달성을 하고 있는데, 어느 정도 이 수출 데이터도 YY로 이제 100% 정도로 수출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이 가격적인 어떤 pricing은 어느 정도 도달한 게 아니냐. 그렇다면 이게 전월 대비해서 계속 이제 수출이 성장하고 있으면은 야, 이거 당분간 그 양극재 계속 이제 좋아지고 있으니까 들고 가야 된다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일단 3월에 뭔가 좀 쉬어갈 수 있는 어떤 수출 데이터 흐름이 나타나고 있는 것 같다. 그래도 0%지만 성장하고 있지 않느냐. 그리고 3월 말까지에 대한 수출 데이터가 4월 첫째 날, 4월 1일에 나오는데 그때까지 좀 봐야 되는 거 아니냐라고 이제 뭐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그리고 1분기 실적이 작년 4분기보다 훨씬 지금 수출이 좋아지고 있으니까 어닝도 QOQ로 실적이 좋아지니까 이걸 굳이 뭐 팔아야 될 이유는 없지 않느냐 이렇게 생각도 하죠. 그래서 이제 좀 줄이긴 해야 되는 거 아니냐. 저는 이제 이게 이 신호 자체가 risky하다기보다는 이제 좀 둔화되는 흐름으로 되는 것 같다라고 이제 생각이 들고, 이걸 이제 니켈, 코발트, 망간이나 이런 양극재의 원재료에 해당하는 이 전구체가 있어요. 이 전구체가 이제 그 원재료의 한 60, 70% 쓰잖아요. 그래서 요거를 여기다가 넣어서 클릭을 하면 이거는 수출인데 대한민국에서 전구체를 얼마나 수출하겠어요? 국내에서 다 쓰겠죠. 그래서 수입으로 클릭을 하셔야 됩니다. 수입을 눌러서 조회를 눌러보면 이 수입 데이터가 따로 있습니다. 그만큼 이제 양극재가 수출이 잘 되려면 그만큼 전구체도 수입을 많이 하겠죠. 국내에서 해외 전구체를 많이 수입을 할 텐데, 이 해외 많이 이제 수입에 대한 거를 일평균으로 이제 보면 전월 대비해서 뚝 떨어지는 3월달 수입 데이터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야, 그러면 이게 달러로 보는 것보다는 좀 중량으로 봐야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본다면 중량으로 좀 바꿔보죠. 중량으로 보면은 전월 대비해서 더 떨어집니다. 전월 대비해서 중량으로는 더 떨어진다. MOM으로 지금 요것만 보는 거잖아요. 전월 대비해서 요 두 개만. 이 중량이에요, 중량. 중량은 여기 옆에 있으니까. 그리고 이거는 달러 기준이고. 그러면 달러 기준으로 한 16% 정도 MOM으로 빠지고, 중량으로 보더라도 수입하는 양이 일평균 수입량이 생각보다는 좀 적다, 3월 달에. 그렇다면 4월 달에 양극재 수출 데이터가 과연 좋을까? 그러면은 이게 뭔가 뭐야, 나는 YY로 100%씩 성장하는, 세 자릿수씩 성장하는 양극재의 이 성장에 베팅을 한 거나 마찬가지인데, 지금 주가의 위치를 보게 되면 양극재 관련된 전구체 수입 데이터를 보니까 4월 달에는 이거 좀 슬로우해질 수도 있겠구나. 3월 달 벌써 슬로우해졌고 하다 보니 4월 달에 수출 데이터도 슬로우해질 가능성도 있지 않을까? 이런 걱정을 좀 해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런 생각이 들어서 영상을 준비했고요. 그리고 그럼 이제 대안이 있으면은 2차 전지를 좀 줄이고 다른 섹터로 갈 수 있는데, 제가 생각했을 때 대안은 저는 계속 반도체라고 생각하거든요.
반도체의 일평균 수출 데이터는 전월 대비 지금 개선되고 있어요. 일평균 중량도 지금 전월 대비 개선되고 있고, 혼자 가는 것도 아닌데다가 PCB도 지금 같이 좋아지고 있는데다가 MLCC도 지금 전월 대비해서 개선되고 있어서 저는 이 IT 관련해서 뭐 개선되고 있는 흐름이 맞는 것 같다, 이렇게 좀 말씀드리고 싶은 욕구가 있어가지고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뭐 그렇다고 해서 2차전지의 장기 성장이 부러졌다 그렇게 말씀드린 건 아니고, 주가가 이제 YY로 100% 정도의 수출이 될 만큼, 세 자릿수 수출이 되는 만큼 주가도 그 정도 위치에 지금 pricing 되어 있는데, 여기서 MOM으로 수출 데이터가 둔화된다는 흐름이 나타나게 되면 주가는 옆으로 횡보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러면은 2차전지를 줄이고 오히려 바닥에서 MOM으로 수출 데이터가 좋아지는 반도체나 그 다음에 스마트폰 관련된 수출 데이터들 지금 MLCC 좋아지고 있잖아요. 또는 뭐 폴리이미드 필름 이런 것들로 플레이해야 되는 거 아니냐. 폴리이미드 필름이면 뭐 PI 첨단 소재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걸로 플레이하는 게 지금 시장에서 맞는 게 아닌가? 자꾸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 저는 뭐 데이터를 보고 플레이하다 보니까 이런 생각들을 하게 됩니다. 이상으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투자에 도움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